어. 어. <laughs> 아이고 이뻐야.
엄마 똥 냄새나.
<laughs> 똥 냄새 많이 나?
내 똥을 심어. 엄마, 엄마 어떤 똥 냄새가 너무나.
아, 진짜?
개똥 냄새야.
자, 팔에 할머니까지 오라고?
큰 삽도 있잖아.
알겠어. 여기 다.
이거보다 엄청 큰 삽.
알겠어. 가져오면 니네 다, 다 그렇게 해줘야 돼. 다 들썩여, 얘들아.
여기? 여거처럼?
여기 안 왔네. 우리는, 어.
엄마 저기 뒤에 뒤에 엄청 큰 삽이 있잖아.
어. 아, 부어야 돼.
보여도 돼? 응.
그럼 난 안 할래. 너희들끼리 해. 나는 가서 나물 뜯을 거야.
나무 뜯고 와. 우리, 그거 어떻게 섞고, 섞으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퍼서 이렇게 엎어.
어. 어, 엎어. 윤우야, 봐봐.
응.
할머니처럼.
이렇게 엎어야지.
서우야, 파서 엎으래.
그래 거름이. 그리고 이런 것 좀 주워내고. 비닐봉지.
알겠어.
응?
어.
여기 봉지 하나 더 나한테 줘.
응.
엄마 내가 동그랗게.
동그랗게 파.
아야 이렇게 덮으래.
어.
이렇게.
검정 거를 땅에다 묻는 거야, 서우야, 윤우야.
너무 한 번에만 그렇게 많이 파지 말고.
저 뒤에도 가서 해줘, 윤우야, 여기 다.
이렇게 보이게?
어.
내가 갖고 온 봉지 속에
어.
아야.
장갑
어.
아야 이제 나가 이거. 아야 이, 내가 이거. 이거 힘들지?
서우, 윤우 너무 이뻐가지고 사진 찍고 있어.
엄마 빨리 해.
알겠어.
엄마 내가 땅굴 내가 땅굴 판 거 어디 있어?
다 섞였나봐, 흙하고.
한다.
맞지?
엄마 봐봐.
가스색.
지영이,
애들 마스크 애들
어?
지영이.
씌워주지.
우와, 지렁이다.
엄마 여기 여기에서 지영이 발견했어.
우와, 대박.
형아, 손에 올려놔. 사오가.
저 봐봐.
야야, 너 손 이제 입에다 넣지 마.
지렁이 두 마리가 꿈틀거려. 보여? 에?
한 마리인데?
한 마리야?
아, 빨리 있어요. 여기에 똥 싸라고 해. 똥, 똥.
응.
<laughs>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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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어, 손에다 똥 싸면 어떡해? 아니야, 여기 흙에다가 똥. 뭐 있었어? 개구리. 개구리 있어, 여기? 오, 올라가봐. 형아가 부른다, 서.
거기를 파라고?
이렇게 해갖고.
어, 아이고.
야, 그 똥을 거다.
응, 하지마.
아니, 성아, 나 형아 놀라 그래, 조금. 괜찮아. 아빠 오셨다.
왜 이제 와? 여기 파다가 힘들어서 못 파고.
못 파겠어, 힘들어.
지금 내가 파면 돼요?
어.
윤우 잘 파네.
아유, 얘가 그렇게 파서 되는 건가? 이거 이렇게 파갖고,
신기하다.
신기하지?
어. 자리에서
응.
아빠, 내가 이렇게 해서 여기에 고라니.
이거 뒤쪽에 안 한 거죠?
나도 한번 해볼게.
더 파, 파야지.
응.
여기도, 여기 앞에도 파야고.
여기요? 여기 안 한 거잖아, 여기도.
응, 응.